오늘의 whisky 맥캘란 레어캐스크 블랙 48% 700ml, 가격 약 50만원대. 구독자 윤상영님께서 저희에게 선물로 주신 맥캘란 레어캐스크 블랙입니다. 사실 이 위스키도 사람들이 많이 소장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마시고 리뷰하신 분들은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대체적으로 맥캘란 증류소에서 블랙이란 이름이 들어가면 피트가 들어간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레어캐스크 블랙도 역시 피트가 어느 정도 첨가된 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맥캘란 하면은 원래 쉐리 3대 명가 중 하나로 맥캘란, 글렌파클라스, 글렌드로낙 3대장 중 하나로 굉장히 유명하죠. 그만큼 쉐리 cask를 가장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잘 쓰는 증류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 맥켈란이 이상하게 쉐리 cask 이외에 다른 걸 쓰면은 조금 별로인 경우가 많았어요, 저는. 물론 야, 맥켈란이 다른 것도 얼마나 잘 쓰는데 하고 따지고 들면은 좋은 거 있겠죠. 근데 너무 비싸요. 당장에 일반적인 버번 cask만 해도 잘 쓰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. 사장님, 쉐리 피트 위스키면은 보모어나 아드벡 우거다일, 뭐 라프로익 PX cask 맛있는 쉐리 피트 많잖아요. 그럼 맥켈란도 쉐리 피트 맛있는 거 아닌가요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약간 보모어 디뱅 컴플렉스가 카레 돈가스라면 이건 약간 짜장 돈가스 같이 조금 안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에요. 사실 향이 튀고 맛이 튀거나 맛이 역하고 그런 게 없는 잘 만든 위스키임은 맞는데 약간 본질적으로 접근해서 이게 과연 나한테 맛있는 맛일까라고 생각했을 땐 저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약간 시그넷이나 시그넷 리스토레토처럼 약간 커피 맛도 나고요. 맛이 나쁘진 않은데 맥켈란은 사실 은은하고 우아하고 잔잔한 그런 느낌이 참 좋은 술인데 끝부분이 되려 거칠게 느껴져 버리니까 장점이 다 죽어버리는 그런 기분입니다. 그래도 자꾸 생각나는 거 보면은 신기하긴 신기해요. 하지만 이 돈이면 이니그마를 사 먹겠습니다. 대의를 위해 희생하신 윤상영님께 묵념.
와우!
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등을 부탁드립니다. 다양한 whisky 정보를 매일매일 업로드 중입니다.